안녕하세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갤럭시 노트 팔 휴대폰 데이터를 모두 LG V 오십 휴대폰으로 이동시킨 뒤 결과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작동 방법은 서로 간의 휴대폰에 LG 모바일 스위치라는 앱을 켜고 이동을 시키는 건데, 삼성 휴대폰끼리는 삼성 스마트 스위치 앱을 이용해서 진행해 본 적이 있습니다. 잘 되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각각의 휴대폰에서 LG 모바일 스위치 앱을 켜줍니다. 전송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무선을 이용하겠습니다. 현재 휴대기기에서 실행할 기능을 선택하는데 LG 휴대폰에서는 받기를 누르고 시작을 누른 다음에 삼성 휴대폰에서는 시작을 누르겠습니다. 삼성 휴대폰에서 검색된 LG 휴대폰을 선택합니다. LG 휴대폰에서는 기존 데이터가 사라지고 새로 받은 데이터가 저장된다고 나옵니다. 받기를 누르고 삼성 휴대폰에서는 다음을 누릅니다. 데이터 압축이 진행되고 파일이 이동되는데 끝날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데이터 저장 작업이 완료되었고 휴대폰 다시 시작을 누르겠습니다. 데이터는 정상적으로 이동되었는데 카카오톡 같은 어플 내부 설정이나 은행 앱 같은 경우 인증서를 다시 설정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앱 내부 세팅까지는 이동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삼성 갤럭시 노트 팔 휴대폰에서 LG V 오십 휴대폰으로 데이터를 이동해봤는데 시간은 약 한 시간 정도 걸렸고 방식은 간단하지만 앱 내부 설정값까지 백 퍼센트 이동되지는 않았습니다. 휴대폰을 교체하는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세팅을 다시 해야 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